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곡직격에 대해서 설명드리죠. 격국이 참 많기도 하죠. 하지만은 다 익혀야 되니까 하나하나 또 설명드리죠. 이번 시간은 곡직격. 곡직격은 어떤 것이냐? 동방목기는 이제 목이죠. 오행으로는 목이 동방목기죠. 동방의 목기가 사주 전체 사주팔자에 동방목기로 이루어져 있다. 하지만 이제 여덟 자 다 목이 있다는 얘기가 아니고, 목이 다 있어도 되지만은 목이 다 있다는 얘기가 아니고, 목으로 형성돼서 목을 치는 오행, 즉 금기가 전무할 때, 또 그 조건이 있죠. 이제 목일간이, 즉 현재는 이제 을목일간이죠. 을목일간이 해묘미 목국이 있거나 인묘진 목왕절을 전부 보거나 했을 때 일단 조건이 갖추어지고 월령의 목왕절을 보아야 진격이다. 이렇게 이제 목직격의 조건은 이제 목왕, 이제 동방목기의 목이고, 그래서 을목일간이 항상 갑을일간이 목기를 전환할 때, 목기를 전환할 때 갑일간이나 을일간이 목기를 전환할 때에 곡직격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거는 이제 전환격이라고 하는 것보다도 지지에 해묘미 목국이 있거나, 해묘미 목국이 있거나 인묘진 목왕절기, 인묘진 목왕절기를 보았을 때, 지지에 인묘진 목왕절을 보았을 때, 이는 묘미 목국이 있고 인이 있죠. 그리고 사주 전체에 금기가 전무하죠.
예, 금기가 전무하다. 그래서 곡직격을 이루었다. 이제 곡직격이라는 의미는 무엇이냐? 그래서 우리가 이제 동방목기를 곡직이라고 하는데, 이제 곡직이라고 하는데 이 곡직의 의미는 무엇이냐? 이제 굽고 곧은 것 이렇게 표현하는데 왜 곡직이라고 했을까? 이게 이제 천지로 나누어지죠. 천지로 나누어지지만은 우리가 이제 분명히 천지로 나누어져 있지만 이 천지는 둘이 아니다. 예, 하나이다. 하나이다. 그래서 천지는 이 갈라졌다고 우리가 표현하는 이 사이는 찰나의 순간, 찰나의 틈도 없다. 이렇게 완벽한 틈, 이렇게 서로 맞이어져 있다. 이게 이 갈라진 의미가 없는 것이다. 즉 갈라져 있지 않다. 하늘과 땅은 갈라져 있지 않다. 이렇게 이제 표현하는데 어찌됐든 천지로 나누는 것이니까 위에는 천은 갑이 되고 을은 지는 을이 되는데 우리가 이제 주역에서도 건곤으로 나눠가지고 천지로 나누죠. 천지로 나누는데 이 곡직이라는 의미는 위로 뻗은 것, 아래로 뻗은 것, 즉 위로 뻗는 것은 이제 초목이 이제 하늘로, 땅에서부터 하늘로 위로 솟죠. 모든 초목이 덩쿨이든 풀이든 나무든 큰 나무든 모든 산천에 있는 모든 초목들이 다 위로 솟는다. 그래가지고 이제 이 물이 이렇게 이제 물이 있죠. 물 위에서도 이 물이 있고 또 땅 바닥이 있죠. 물 아래는 반드시 땅 바닥이 있는데 여기서 나는 수초, 이제 우리가 이제 흔히 수초라고 그러죠. 바닷가는 해초라고 하기도 하지만 일단 수초라고 하고 해서 전부 하늘 쪽으로 솟아있다. 이 뿌리는 땅 밑으로 들어가 있다. 여기서는 하늘까지 위쪽에 있는 것을 천지로 표현하고 땅 수면 밑에 있는 것은 지로 표현한다. 그래서 이런 물속에 있는 것까지 전부 땅을 향해서 뿌리는 뻗고 위로 자라는 것은 초목은 모두 다 위로 자라는 건 하늘 쪽에 있는 것이다. 그래가지고 이 구분은 없지만은 찰나의 구분, 사이도 없는 틈이지만은 하늘과 땅을 구분해서 아래쪽은 뿌리가 되고 근이 되고 위쪽은 이제 초목이 되죠. 초목, 채가 되는 거죠. 채. 예, 초목이 되고 밑에는 근이 되고. 그래서 이 구분을 나누었을 때에 위로 하늘 쪽으로 뻗는 것도 굽고 곧은 것이 있고, 땅으로 뿌리로 내리 뻗는 것도 곧고 굽은 것이 있다. 예, 뿌리에도 열매가 있고 큰 이렇게 알근이 있죠. 아니면 뿌리가 수없이 뿌리로 이제 뻗는 것도 있고, 그래서 이런 것들을 뭉침과 또 뭉침과 계속 뻗어나감. 위에서도 뭉침과 뻗어나감이 있죠. 열매를 맺고 근기를 맺고 해서 다 이렇게 상황이 천지로 주어진다. 이 표현을 천은 하늘로 표현하고 지을은 뿌리로 표현한다. 그래서 갑을을 표현할 때 갑을이죠. 갑을. 갑을은 초목의 모든 하늘 쪽에 있는 초목이고, 초목 밑에는 모든 초목의 모든 뿌리다. 그래서 갑을, 천지 갑을로 변해서 위로 뻗는 것도 곡직, 이제 굽고 곧은 것, 아래로 뿌리로 뻗는 것도 곧고 이렇게 굽은 것, 이렇게 표현이 돼서 위아래 천지 아래로 상하로 구분 없이 곡직, 굽고 곧은 걸로 생한다. 그리고 성장한다. 또는 결실을 맺고 다음 또 씨를 걷고 다시 생사를 거듭해서 근묘와 씨를 거듭해서 계속 윤회처럼 계속 이렇게 성장하고 하게 된다. 천지로 해서 이것을 이제 곡직으로서 표현하는 것이죠. 이것을 이렇게 직할 수도 없는 거고, 굽기만 계속 할 수도 없는 거고, 이로도 곡 지켜야 되고 곡도 있어야 되고, 이런 것들을 겸해서 대자연의 순리에 따라서 성장하는 것이다. 그래서 뿌리도 역시 마찬가지죠. 곧게 내리 뻗어갈 수만 없는 것이고, 또 굽고 비틀고 이렇게 해서 뿌리도 그 조건 상황에 따라서, 또 위로 자라는 초목도 조건 상황에 따라서 곱고 굽고 이렇게 해서 성장되는 것이다. 나무, 즉 목의 기운, 목의 기운은 산천초목에 있는 산천초목, 산이나 들을 또는 물가 이런 것에 있는 풀이나 나무들 이런 것들이 다 뿌리를 두고 살죠. 뿌리가 없어서는 살 수 없으니까 이런 것들을 뿌리나 위로 이제 자라는 것이나 똑같이 곡직할 수밖에 없는 목의 기운 성질이다. 이렇게 해서 곡직이라 표현하고, 이 기운들이 그대로 사주 내에 목의 기운만 형성되어 있는 경우를 이제 곡직격이라고 한다. 그래서 이 사주도 보면은 을일간이 묘월에 생해서 갑이 있고, 묘미 목국이 있고, 또 인묘진의 목왕 절기가 있고, 그래서 금의 기운은 전무하고, 이렇게 해서 곡직격이 형성됐다. 거기다 이제 병자시니까, 을일간의 병자시니까 육을 서기격까지 겸해 있다. 육을 서기격은 을목일간이 병자시를 봐서 사주 이제 조건이 있죠. 충이나 사나 관이나 보면 밖에인데, 그 금기가 없으니까 자중계수가 사중의 무토를 요합해서 사중에 있는 경금을 요합해 와서 을의 관을 삼는다. 그래서 곡직격과 육을서기격을 겸해 있다. 그래서 이제 귀가 형성되는데 그 육을서기격까지 가미되어 있으니까 그 귀가 증가됐겠죠. 그래서 크게 부귀하는 그런 사주가 됐다. 그래서 이제 이 격 자체는 크게 성장하는, 우리가 이제 이 격국을 공부하면서 항상 하는 말이 부귀쌍전, 귀하다, 크게 됐다, 왕이 됐다, 대통령이 됐다, 장관이 이르렀다, 이렇게 다 표현하는데 왜 이렇게 해야 되느냐. 이거 사실상 그렇게 하면 왜 이 격은 다 그러면 장관급이냐. 이 격의 성격을 이루었을 때에 이 사람의 위치 어디까지 갈 것인가, 그걸 알아야 이 격이 이런 격이라는 것을 이렇게 해서 부귀하는 격이 됐을 때에 파격을 이끌어오거나 격이 없는 거나 했을 때에 그런 격들은 이렇게 이 격이 있는 것처럼 부귀 쌍전할 수 없는 격이기 때문에 그 구분을 우선적으로 이렇게 귀한 명들, 또 귀한 명인데 파격돼 가지고 귀한 명이 될 수 없는 것들, 또는 격인 것 같으나 격이 아니어서 일반인 사주들, 이런 것들을 겸해서 그래서 설명을 드리고, 항상 격을 설명할 때는 부귀쌍전한다, 여기에 초점이 맞춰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면 해석할 때 여기에 대한 성격들은 나름대로 각자 성격들을 다 지니고 있지만은 부귀쌍전하는 것, 또는 이제 큰 벼슬을 하게 된다는지 어떤 사회에서 인정받는 기득권층에 들어가는 사주들은 이렇게 격을 이루어서 그러한 위치에 있게 된다 하는 것을 설명을 또 아니할 수가 없는 거죠. 왜냐하면은 사주는 어디까지나 인간 사회, 그 사람 살아가는 부귀 이런 또는 빈천 이런 것들을 논해야 하는 학문이니까 그것을 빼고 논할 수는 없는 것이죠. 그래서 항상 격을 설명할 때는 부귀가, 이렇게 부귀라는 말이 나오지 않을 수 없다. 이런 것은 항상 이해를 하셔야 되고, 그러면 이 사주는 부귀하는데 성격상으로 볼 때에는 갑의 곡직, 목기의 전황한 상태니까 비견 겁재가 왕일 수밖에 없고, 그래서 재성이 말하자면 약할 수밖에 없다. 재성이 파될 수밖에 없다. 그래서 항상 목기니까 병화, 정화, 즉 목생화를 보면은 목화통명이라고 그래서 이제 목화통명이라고 이렇게 하면 이제 표현을 하죠. 목화통명에서 그 사람의 인품이나 또는 그 사람의 영특함 또는 그 사람의 뛰어난 재주 이런 것들이 크게 활성화되는 조건이 된다. 목화통명, 즉 목생화에서 화기가 돌출되어 있으면은 목화통명의 원칙에서 그 사람의 능력 또는 그 지략들 또는 이렇게 생각하는 범위 능력 이런 것이 아주 뛰어난 능력이다. 그래서 여기 이제 유불서기격을 봤다고 그랬죠. 이게 유불서기격까지 봤으니까 그러한 것들이 더 뛰어난 것이다. 목화통명의 사람이 이제 우리가 이제 준수하다 그러죠. 준수한 사람이라고 그러는데 준수한 사람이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곡직격이면서도 또 다른 격이 겸해 있으면은 더욱더 뛰어난 명조가 된다. 그래서 곡직격에서 다시 설명드리자면은 동방목기가 즉 갑을 일간이 목기를 전환할 때 한데, 목기를 그냥 전환한 게 아니라 해묘미, 지지 해묘미 목국이 있거나 인묘진 모광절기가 전유할 때, 그러면서 금기가 전무할 때, 즉 관의 기운이 완전히 전무할 때에 곡직격이 해당이 된다. 또 이 목이 월령의 목기가 타고나면은 물론 해묘미 미월이 될 수도 있고 또 인묘진에서 진월이 될 수도 있죠. 이런 것들은 이제 해묘미 목국이나 인묘진에 포함이 되는 것이니까 그것은 이제 해는 없고 그대로 이제 성국이 되는 것이고, 또 인성도 인성, 즉 자수가 인성이 되죠. 인성운이나 또는 인성, 사주 인성이 있어도 무방하다. 또 화, 즉 목화, 목생화, 목화 통명되는 것도 크게 사주에 큰 도움을 되는, 자기 인생에 또는 자기가 살아가는데 모든 자기의 역량 이런 것들에 크게 도움되는 목화 통명, 이것이 같이 주어지면 더욱 기명이 된다. 운을 보면은 남방 화왕절이죠. 화왕절인데 천간에 경이 있고 신이 있고 또 신이 있고 유가 있죠. 그래서 이때는 비록 이 남방 화왕절에 목화 통명돼서 잘 나가는 이 경우지만은 중간에 자기가 뜻한 바 이루어지지 않고 좌절되는 좌절의 아픔도 겪어야 되는 그런 것이다. 천간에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것들은 좋지 않다. 그렇지만 밑에 남방 화왕절이니까 그래도 크게 발전하면서 자기가 크게 승진하거나 이런 것들이죠. 이제 발전하면서 좌절감도 크게 맛보는 이런 운이 된다. 관을 보기 때문에. 그래서 신은 신자진 수국되고, 그래서 직접적으로 인신충하면 형할 텐데 신자 수국돼서 해구되지만 역시 여기도 정체되는 것은 맞다. 그리고 이제 위에 인성운이니까 이렇게 괜찮다. 다시 유대운에 이르러서는 모광절, 즉 월령 해, 유, 묘를 직접적으로 정충하기 때문에 이때는 사망운이 된다. 사망운이니까 모든 것을 이제 다 내려놓고 이 세상을 하직하는 것이죠. 그래서 유대운에는 이 곡직격의 월령 묘를 정충하기 때문에 묘미 목국 있다라고 하지만은 이 묘를 일 때는 월령 정충하는 경우가 된다. 그래서 묘대운은 사망운이 된다. 이렇게 이제 좋은 사주도 이런 운을 만나서 또 이런 운을 만날 때는 좌절감도 맛보고 큰 이제 뼈아픔도 느끼고 그러겠죠. 그래서 유대운은 사망운이 된다. 그래서 곡직격에 대해서 설명드렸죠. 이 곡직격에 대해서는 이 산천에 이렇게 산과 들 또는 물가에 있는 모든 초목들이, 모든 초목들이 풀과 나무죠. 나목들이 모든 초목들은 갑이라 하고, 그 초목의 모든 뿌리는 을이라 한다. 그래서 갑은 천에 있고 하늘에 있고, 을 뿌리는 지에 있는 것이다. 그래서 천지가 둘로 나눠진 듯해도 천지가 둘이 아니어서 늘 하나이다. 갑을은 위에 둥치하고 밑에 뿌리하고 항상 하나이듯이 천지도 그런 것이고, 천지가 그렇듯 나무도 위에 채와 근이 늘 하나인 것이다. 그렇지만 둘처럼 보이나 둘이 아니고 늘 하나인 것이다. 이와 같은 원리이다. 그래서 곡직이라는 표현을 썼다. 즉 그 하나도 반듯하게 곧게 자란 것은 없고, 곧게 자란 것도 있고, 곧게 자라다가 굽어지는 것도 있고, 원래부터 굽게 자라는 것도 있고, 그 뿌리도 항상 곧게 뻗는 게 아니고 곧게 뻗는 것도 있고, 곧게 뻗다가 굽어지고 굽게 뻗었다가 다시 곧게 뻗는 것도 있고, 그렇죠. 그래서 이러한 채와 근이, 즉 초목과 밑에 초목의 모든 뿌리들이 다 하나같이 천지에 있는 모든 그 물체 채들이, 채와 근들이 다 곡직, 굽고 곧게 있기 때문에 이걸 곡직이라고 표현하는 것이다. 그래서 곡직격, 목의 기운이기 때문에 목의 기운은 채와 근을 같이 포함해서 목이라고 우리가 할 수 있죠. 그래서 모든 목은 산천에 있는 모든 초목들을 표현하는 것이다. 수중에 있는, 그것도 같은 표현이다. 위로 뻗는 것은 하늘 쪽으로 표현하고, 이 수면에서 땅 수면 바닥에서 뿌리를 뻗는 것, 이런 것들은 이제 지로 표현할 수 있는 것이다. 이런 것처럼 초목은 반드시 이제 뿌리가 있기 마련이기 때문에 천지로 표현하고, 위쪽 위에 채는 갑으로 표현하고 모든 뿌리는 을로 표현한다. 이것을 이제 설명드렸고, 곡직격은 동방목기를 다 갖는 것이다. 그래서 곡직격이라고 하는 것이다. 예, 곡직격은 이제 다음 시간에 한 번 더 하고 오늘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